대선을 이틀 남기고 여야 후보들이 중원 표심 공략에 나섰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지난 주말에 충북을 찾은 데 이어 오늘은 이재명, 심상정 후보가 청주를 방문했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국토 최남단인 제주를 시작으로 부산과 대구, 대전과 청주를 하루에 훑는 전국 순회를 벌였습니다. 지금은 청주 성안길에서 충북 출신인 김동연 새로운 물결 대표와 함께 유세를 벌이고 있는데 공식 선거운동 기간 두 번째 청주 방문입니다. 민주당 충북도당은 야권 단일화 이후 오히려 역풍이 불면서 승기를 잡았다고 밝혔습니다. 인물론을 강조하면서 충북의 미래를 위해 더 잘할 수 있는 후보를 뽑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충북의 미래를 위해서 더 많은 정책, 더 좋은 정책을 가지고 있다. 우리 이재명 후보를 지지해 주십사 충북도민께 호소드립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지난 주말 충주와 제천을 잇따라 방문했습니다. 윤 후보 역시 공식 선거운동 기간 충북을 두 번 방문했는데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을 운동권 강성 노조와 연결해 강하게 비난하며 정권 교체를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 충북도당도 지난 오 년간 민주당 정권의 무능과 실정을 심판해달라는 호소문을 내고 정권 교체 여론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오팔육 이 이념 패거리들이 우리나라 정치판에서 이제 보따리 싸가지고 집에 가는 것이 대한민국의 정치개혁입니다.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충북대 중문에서 유세를 벌이면서 이십 대 젊은 유권자들을 공략했습니다. 삼십오 년 양당 독점 정치가 청년의 미래를 빼앗고 수도권 이외 지역을 소멸 위기로 내몰고 있다면서 양당 정치의 판을 크게 흔들 한 표를 부탁했습니다.
공격받는 여성들, 가난으로 내몰리는 어르신들, 이런 우리 사회의 비주류 시민들을 일관되게 대변해왔던 저 심상정에게 확실하게 한 표 주시겠습니까?
이제 대통령 선거 본 투표까지 남은 시간은 내일 하루뿐. 초박빙 접전이 예상되는 만큼 표를 얻기 위한 경쟁은 어느 때보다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